봅시다. 애정운, 배우자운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일단 기본을 살펴야겠죠. 명궁천량 그랬는데요. 천량, <laughs> 네, 얼마 전에 전화상담 하신 분이 명궁천량이 공겁이었거든요. 물론 한참 어리신 분이었는데, 명궁천량의 공겁은 자기 말만 하죠. <laughs> 일단 천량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를 만난다라는 게 초반에 고생을 하고 나서 점차 좋아지는 것을 뜻하거든요. 초반에 좋아지면 안 되고 초반에 좀 싸우고 다투고 헤어지고 예전 사람을 다시 만나고 그러는 케이스가 가장 좋다 그러고요. 그러지 않으면 이제 저 천량이라는 것 자체가 항상 위기가 찾아오는 그런 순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고생을 좀 합니다. 결혼을 늦게 해야지 좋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많이 늦었네요. 네, 일단은 많이 늦었고요. 배우자궁에 이렇게 직업하고 있고 화기 이렇게 있습니다. 배우자궁의 직업이라고 하는 것은 얼굴 보기 힘들다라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공겁을 나눠 가졌다라는 것은 서로가 대화가 안 통합니다라는 뜻이죠. 이런 경우에 결혼을 좀 많이 늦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혼을 일찍 하게 될 경우에 부처궁에 있어서 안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이거든요. 직업, 해신 이런 것들. 이러면 이제 결혼 일찍 하면 이혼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는데 다행히 결혼이 많이 늦었네요. 네, 많이 늦었으니 다행입니다. 나이가 지금 쭉 가서 42세부터 51세 이 사이에 살고 있는 건데요. 여전히 부처궁의 화성 그랬습니다. 화성은 이게 갑작스럽게 흩어지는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애정운이 아주 좋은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여기서 이제 태음 천기하고 쭉 들어오긴 하는데 일단 딱히 이걸 건들진 않았거든요. 시기적으로 언제 건드냐 그러면 올해 건드려요. 올해. 그러면 올해 애정운이 있는가? 그러면 예, 애정운이 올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를 놓치면 2027년 이런 때 이제 애정운이 다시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결혼운이 있고요. 네, 그럼 나는 어떤 사람 만나는가 하고 물었잖아요. 거문에 화기 그랬고 태양이 함지에 있습니다. 약간 투덜거리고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을 뜻하는 건데요. 이것이 배우자궁에 있을 때 직업으로 남자가 교육자, 컨설턴트 또는 잘 따지는 세무사 이런 것들 하고 있다 그러면 괜찮은데, 그러지 않을 경우에 좀 이제 서로 간의 의견이 잘 맞지 않아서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주로는 해월의 을해일주 그랬고요. 그리고 신사동주사 그랬습니다. 이건 이제 반짝 잘 나가는 사람을 뜻하기 때문에 결혼을 할 때 사업가 이런 거 만나지 마시고 안정적인 공무원이나 직장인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신사가 동주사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게 꽃이 빨리 피었다가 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면 반짝 잘 나가다가 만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살인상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편관이 정인을 생한다라는 것은 남편이 또는 남자가 나한테 잘하는 것이 만족스럽지 않다라는 뜻이고, 식신이 제살한다라는 것은 내 마음에 차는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눈을 조금 낮추셔야 됩니다 라는 얘기인 거고요. 어쨌든 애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올해나 2027년이 조금 유력하고요. 이 시기 놓쳐버리면 이제 2028년으로 또 넘어가긴 하거든요. 근데 가장 좋은 것은 2027년인 것 같아요. 2027년에 만나셔가지고 결혼을 하신다 그러면 그럭저럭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요. 이 시기를 넘기면 이제 좀 많이 늦거나 조금 어렵거나 그럴 수 있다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답변 됐겠죠? 예, 또 다른 네, 올해 돈복 그랬는데요. 선천재백궁의 화기 그랬는데 이제 이게 지금 대안에서의 문제라는 거죠. 지금 대안에서 선천재백궁의 화기가 있으니 현금 유통에 조금 막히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뜻인 거고요. 지금 대안에서의 화기 그랬으니, 아니, 영성 그죠? 그리고 경향 이랬거든요. 돈이 갑작스럽게 나갈 곳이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대안의 전택궁의 화기이기 때문에 금전관리가 조금 필요한 그런 시점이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올해까지도 재물운이 조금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내년 가면 좀 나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금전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때이고요. 횡재운이 있는가 그랬는데 일단은 유년에서 대한천월을 만났습니다. 대한천월을 만났다라는 것은 이런 거 이제 청약 같은 거 했을 때, 청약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했을 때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국가적인 문제로 어떤 돈이 들어온다거나 하는 거 있잖아요. 재개발, 재건축, 청약 이런 것들이 나한테 유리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주의해야 될 것은 이렇게 공겁을 만나는 세한이 유년이에요. 공겁을 유년에서 만났다라는 것은 들어온 걸 지키는 게 아니라 엉뚱한 데 투자를 한다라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욕심을 내려놓고 엉뚱한 데 투자하는 일이 없도록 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운은 어쨌든 청약 같은 거 하시거나 또는 국가적인 변동에 의해서 반사이익 같은 걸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재성이라고는 재백궁에는 좋지 않은 것들이 잔뜩 들어있으니 자금 유통이나 회전이 조금 좋지 않은 그런 방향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의할 거, 투자하지 말 것, 네, 돈 되는 거, 이렇게 원하는 그런 수준으로 꾸준하게 들어오는 그런 형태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그 외에 국가적인 문제에 의한 반사이익, 청약이라든지 재개발이라든지 또는 국책사업을 한다든지 이랬을 때 긍정적인 작용을 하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사주로는 올해가 을사년이네요. 예, 을사년. 지지로 겁재가 왔는데 재성이 없으니 아무 상관이 없고, 인사형 그랬으니 아는 사람이라고 믿고 맡겼더니 문제를 만들어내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돈이 들어왔는데 그 돈을 아는 사람한테 맡겼더니 싸움만 나더라, 이런 것을 뜻하니, 아는 사람이 누가 뭐 투자하자, 뭐 이거 좋은 거다, 돈 되는 거다 이러면 절대 믿지 말아라 하는 게 올해 운입니다. 아, 네. 뭐 주의하세요. 올해 운에. 계약 같은 거 철저히 하시고요. 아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슬렁슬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그래 알았어, 말로만 계약하고 그러는 거 하시면 망합니다. 됐겠죠?